안녕하세요. 티비 키노, 키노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것은 네, 서버 탐방. 네, 그, 네, 정식, 정식판이고요. 사람이 있는지 보죠. 아, 지티에이니 하나도 없고. 네, 그, 그게 있잖아요. 아까 좋아진 점은요, 히로빈 같은 것도 나온대요. 잘 모르겠지만 히로빈 같은 것도 나온다는 소리도 있고요. 영 점 십삼 점 영 정식 버전. 그리고 뭐지? 아, 있어 다이아몬드. 그리고 오, 점프. 아, 내가 점프 왕이 됐어. 스피드의 신, 점프도 신이다. 오. 네. 근데 저는 키노티비고요. 안녕하세요 해봅시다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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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태양이라 해요. 님들 저 따라오삼. 오키도키. 어디 있는데 님이? 저기 있음? 있뜸? 뭐하니 저는. 네. 배가 있네. 배를 타고 갑시다. 신성에서도 원래. 네, 이제 배도 빨라졌죠. 업데이트 된 이후 이거 짱 뽕찡 우짱찡. 난 저 빨아야 됩니다. 왜냐하면 저 새끼들을, 아, 저 새끼란다. 저 놈들을 따라잡기 위해서. <clears throat> 이제 아마도 스크립트도 될 거예요. 그런가? 아무튼 그 스크립트 될 건데 안 될 수도 있고 잘하면. 저도 잘 모르죠. 그래도 거의 스크립트 될 겁니다. 네. 네, 키노티비.
네. 사람들이 지금 어디 가는 것 같군요. 따라가 봅시다. 빰, 빠밤, 빠밤, 빠바바바바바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아까 자, <coughs> 아까 장애인 같아요. 하루 잘 안 구워진 줄 알? <coughs> 그냥 미쳤어요. 아까 잘 안 구워진. 근데 영, 리버 그런데 영 점 십삼 점 영이 출시된대요. 아, 영 점 십삼 점 십사 점 영. 하지만 그래도 그, 그 소식을 믿어야죠. 그 다음에 일 점 일 점 영 같으니까. 그리고 여기서 모비진으로 방송하고 있을 거예요. 음, 이렇게 절대 만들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. 저 자식 또 돈다. 이거나 거부는 있더서기 거부는 있더서기. 자, 엎드려. 달리기. 사실 달리기 선수는 이것 때문에 달리기가 빠른 거다. 신속의 포션을 맨날 맨날 백만 원씩 주고 먹는다. 그리고 일 등 하면 일억을 받으니까 그 돈으로 그걸 쓴다. 근데 여긴 왜 온 거지? 내가 이 서버는 왜 온 거지? 할 것도 없고 이 서버 진짜 망해라. 이건 뭐야? 음, 지티에이 삼. 야, 쟤 끝까지 따라간다 내가. 아, 내가 괭이로 때릴 수 있어. 저 새끼. 아, 저놈을 따라가 봅시다. 배고픈 더 빨라.
네. 제가 때린 거지만 그래도. 아, 죽어. 음. 병아, 나 왜 죽이냐. 나 테러한다. 미친놈, 넌 날 테러하게 만들었고 난 너, 난, 너, 난 테러할 거. 얘는 날 테러하게 만들었고 난 테러를 합니다. 되나 이거? 솔직히 되라. 아, 근데 누가 들어오면 망하는 건데. 그러면 녹화 중단. 제, 아씨. 그냥 될까요 이게? 여기도 스크립트가. 제발 되길 원합니다. 저. 되나? 스크립트. 와, 그 업데이트가 그거 아직 안 됐네. 이상으로 키노 티비.